자신의 집에 휘발유를 뿌리고
대피하던 주민에게 흉기를 휘둘러서 21명의 사상자를 낸 피의자 안인득이
자신도 억울하다는 주장을
횡설수설.
횡설수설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많은 국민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무고한 희생자를 만들어 놓고 나도 불이익을 당했다. 대체 무슨 말인지. 이럴 때 횡설수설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횡설수설, 무슨 뜻일까요? 가로 횡, 말씀 설, 가로로 말을 했다가 세로 수, 말씀 설, 세로로 말을 했다가, 그러니까 왔다 갔다 일정한 논리도 없이 이 말했다 저 말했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에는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옛날 중국 위나라의 왕 문후에게는 총애하는 신하 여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상이 왕에게 올린 조언은 항상 나라의 정책으로 반영이 됐지요. 하지만 뭐가 마음에 안 드는지 여상이 무슨 얘기를 해도 글쎄 왕이 한 번도 웃어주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데 서무기라는 신하는 다른 겁니다. 어쩌고 저쩌고 별것도 아닌 말을 하니 왕은 껄껄껄껄껄 배를 잡고 웃는 거예요. 그 비결이 너무 궁금했던 여상은 서무기에게 물어봤습니다. 여보게, 나는 왕에게 횡으로는 유가의 경전을, 종으로는 병가의 병서를 끌어들여 종횡으로 말을 했지만 왕이 웃은 적이 없는데 그대는 무엇을 말했기에 왕이 이렇게 즐거워하며 웃는가? 왼쪽 오른쪽 위 아래 다방면으로 설명한다고 해서 횡설수설. 처음에는 말을 참 잘한다라는 의미였는데요. 지금은 아주 다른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 무려 20명의 사상자를 낸 진주 아파트 방화 살인 사건의 범인 안인득은 계속해서 범행 동기에 대해서 횡설수설하고 있는데요. 5년 동안 조현병 치료를 받았다며 사리 분별력이 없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묻고 싶습니다. 정말 분별력이 없었다면 어째서 사건 당시에 방어 능력이 있는 남성은 빼고 무방비 상태의 노인이나 여성, 어린이만 공격했냐고 말이죠.